칠월 십구일 백칠 호 촬영. 자, 브랜딩 공간이고요. 콘크리에이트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쉘터 부스 공간, 벤치랑 테이블 들어갈 공간, 뒷벽면까지 제작이 됐고요. 그 다음 오에이 공간, 바 공간, 이제 목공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가구 제작도 거의 다 된 것 같고요. 냉장고도 들어와 있습니다. 분리수거함도 제작이 됐네요. 자, 오피스 공간. 지금 여기 현재 전기가 안 들어와서 오피스 공간은 출입문에 도어락이 걸렸습니다. 그리고 일 인실, 일 인실 기준으로 벽 쪽에 고객들이 각자 방을, 방에다가 뭐 메모, 그리고 각자 물품들을 좀 비치해 둘 수 있는 이런 가구를 하나 제작해 놨습니다. 일 인실만 들어갑니다, 이거는. 부스 데스크는 좀 어두워서 잘 안 보, 어두워서 안 보이지만 아직까지 다른 변화는 없고요.
테라스 앞쪽 이쪽도 도어락까지는 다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테라스 테라스도 새로 깔았네요. 테라스 바닥도 새로운 목재로 다 깔았습니다.